안녕하세요. 자수 스티치북 만들기 10번째 시간 fishbone stitch입니다. 먼저 fishbone stitch를 하기 위해서 잎 모양을 그려줄 거예요. 나뭇잎 모양을 그려주고 가운데에 2등분하는 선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약간 아래쪽에는 아주 가늘고 작은 잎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나뭇잎의 맨 끝에서 바늘을 뽑은 다음 영상에서처럼 짧은 스티치 하나를 만들어주세요. 정 가운데 오도록 한 다음에 왼쪽에서 바늘을 꺼내주세요. 네, 외곽선을 따라서 바늘을 꺼내주시면 되고, 왼쪽에서 꺼낸 다음 오른쪽 약간 밑에 그쪽으로 바늘을 넣고 다시 오른쪽 약간 아래에서 바늘을 뽑아주세요. 그리고 이제 왼쪽으로 가야겠죠? 왼쪽 아래로 간 다음에 다시 왼쪽 위에 뽑아서 오른쪽 아래, 그 다음에 오른쪽 외곽선 바늘 뽑고 다시 왼쪽으로 갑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스티치를 반복해 주시면서 이 패턴을 채우는 거예요. Fishbone stitch를 하고 남은 부분은 그냥 일자 스티치로 채워주거나 새틴 스티치를 하시면 됩니다.
이제 도안을 따라 그려주시고 나뭇잎 먼저 해볼게요. 오늘 배워본 fishbone stitch로 촘촘하게 채워줍니다. 헷갈릴 때는 가운데 안내선을 그리고 하시면 돼요. 나뭇가지는 stem stitch로 채워주세요. 목하고 동정 부분은 새틴 스티치로 채웁니다.
이제 저고리의 가운데 부분은 체인 스티치로 채워주시는데 외곽선을 먼저 채웁니다. 그리고 저처럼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채워도 되고 한쪽 방향을 정해서 채우셔도 돼요.
그리고 소매는 백 스티치를 해줍니다. 이제 머리카락을 수놓을 건데 fishbone stitch로 두 가지 색 두 가닥 두 가닥 해서 같이 섞어서 쓸 거예요. 저는 까만색하고 밤색을 섞어서 썼어요. 가운데 스티치 하나 해주고 이제 오른쪽 왼쪽 번갈아 가면서 스티치를 합니다.
나뭇잎 모양이 아니라서 옆쪽에 공간이 남는데 거기는 새틴 스티치로 채워주시면 돼요. 이제 밤색 3가닥, 까만색 3가닥 실을 합쳐서 머리카락을 만들어 줄 거예요. 6가닥씩 2배가 되도록 이렇게 스티치를 해주고 이걸 3개 만들어 줄 거예요. 이제 두 묶음씩 세 덩어리가 되면 머리 닦는 것처럼 따주시면 됩니다. 제가 다른 분들은 정확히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고 그냥 제가 생각하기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서 한 거기 때문에 정답은 없어요. 머리를 다 묶었으면 5번사로 매듭을 지어주세요. 그리고 단단히 묶은 다음에 리본을 만들어줍니다.
덜렁거리지 않게 천에다가 스티치로 고정을 해주셔도 좋아요.